유제 1번? 위에 거 인수분해 되는 것 같은데? 위에 기역식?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는지 먼저 한번 해볼까? 위에.
네. X 플러스 2y X 마이너스 Y.
하고 x-y로 인수분해가 된대. 자, 됐어? 그리고 밑에는 인수분해 되니?
아니요.
안 되죠? 안 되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먼저 기역이 인수분해가 됐으니까 여기서 여기가 0이거나 여기가 0이라는 거잖아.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2y거나 x가 y거나로 풀 거야. 이해해? 여기가 0이거나 여기가 0인 거? 자, 그럼 이거를 이제 니은식에다 대입을 할 건데, 자, x자리에 마이너스 2y 대입한다 이 얘기예요. y에 대한 식으로 바뀌게. 자, 그럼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맨 앞에 마이너스 2y 제곱하니까 어떻게 돼요?
4y 제곱.
4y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2x가, 아이고 2x란다. 2y가 x랑 만나니까 어떻게 돼?
4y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 마이너스 4y 제곱이고 뒤에 마이너스 y 제곱이 8이네요. 맞아요?
네.
네.
그럼 이게 둘이 사라지면 마이너스 y 제곱이 8이니까 y 제곱은 마8이죠? 맞아?
네.
그럼 y는 뭐야?
2루트 2i.
2루트 2i가 되겠지. 그럼 잠깐 봐봐. 이게 지금 y가 뿔마 2루트 2i잖아. 맞지? 2루트 2i일 때랑 y가 마이너스 2루트 2i일 때랑 이렇게 두 개 맞냐? 뿔마니까? 요거 한 방에 갈 수 있지? y는 뿔마 루트니까 8인데 2루트 2가 나가면서 i로 바로 가준 거잖아, 준서는. 이해하지?
네.
그래서 y가 이거 아니면 이거다. 그럼 이때 x는 몇인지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 무거워. 씨. 자, 2루트 2i한테 마이너스 2를 곱하니까 x는 몇이야? 이거 y 구했잖아. 마이너스 2 곱해.
플러스 플러스 4루트 2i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4루트 2i.
그렇지. 그 다음에 얘는 그러면 플러스가 되겠지?
아, 아니.
네.
자, 1번은 해결을 했어요. 그럼 x가 y일 때도 있으니까 x가 y일 때도 한번 대입을 해볼게. 대입하면 어떻게 돼? 대입 y제곱에, 그치?
Y제곱 마이너스 2y, 2y제곱.
2y가 얘랑 만나니까 2y제곱인가요? 그리고 마이너스 y제곱은 8이다. 날아가면 2y제곱이 8이니까 y제곱은 4가 되고 y는 뿔마 2가 되겠죠? 그럼 똑같아. y가 마이너스 2일 때랑 y가 2일 때랑. 그럼 그때 x는 어? 같다고? 같다고? 그럼 2 같다고? 마이. 그래서 총 답이 몇 개? 4쌍이 나오네요. 선생님 세모 칠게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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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답이겠네. 맞지? 순서쌍이니까 x 쓰고 y 쓴 다음에 괄호로 닫아주시면 답이겠네.
세모 쳐도 돼요.
아니, 순서쌍으로 나타내려잖아.
오.
아.
아.
양명 서술형 준비해. 뭐 층문도 당연히 그렇지만.
어.